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제 체험할 수 있다고 해서 맞죠?
그러니까
예, 요거 한 봉지 요게 한 2kg 정도 나와요.
요게 2kg입니까?
아, 진짜 맛만 보고 가네.
예.
<laughs> 아이고.
아.
예, 따서 먹어보고 이제 이거 가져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냥 바로 가가 어디로
네.
예, 예, 예. 바로 이쪽으로.
가면 돼요, 선생님? 아, 예. 근데 저희 말고도 이렇게 많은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체험하고 각자 이만큼 따가지고 하는 거예요, 다?
예, 예, 많이 해요. 가족끼리도 많이 오고, 연인들도 많이 오고 그래요.
그렇지. 남자 둘이서 온 거는 봤어요.
그럼요.
<laughs> 아이고, 막 어색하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아.
우리 둘이 왔다는 게.
우리가 처음이 아니네, 이게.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형, 나형.
1인도 와요.
근데 어머니, 그 제가 질문 있는 게 귤이라는 게 종류가 천혜향도 있고 뭐 황금향 있고 뭐 이렇게 종류가 몇 개가 있는 거예요, 진짜?
레드 향도 있고.
감귤.
많아요.
뭐 한 몇 가지 정도 될까요?
천혜향, 레드향, 황금향, 한라봉.
고정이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1등은 어떤 겁니까? 맛이 제일 좋은 거.
적정이라는 게 따로 없고 뭐든지 제 시기에 딱 적정 포인트가 있어요.
네, 레드향. 아, 레드.
한라봉이 제일 비싼 거 아닙니까?
그 봉 아닙니까?
귤 중에서는.
따봉 아닙니까?
아닙니다.
제일 비싼 게 뭡니까?
따봉.
제일 비싼 거는 레드향.
레드.
아, 레드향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아, 레드.
비싸서 그런가?
이게 열과 현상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수확하기가 힘들어요.
아.
그 시기 어느 시기 돼가면 이렇게 짝짝 벌러져 가지고 깨져 가지고 떨어져요.
그게 열거현상이구나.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그렇죠.
예. 그럼 다른 건 그냥 위에 꼭지만 따면 되는 거예요?
예. 아니요, 내가 이거 가르쳐 줄게.
네.
예.
좋은 귤이 어떤 겁니까? 어머니?
그러니까.
선별하는 방법도 좀.
좋은 귤은 지금은 시기에는 다 익어서 완전 꿀맛이에요.
아.
이거 귤이.
아, 진짜.
네.
예, 예.
아, 봐라.
아무거나 다 따도 귤이 맛있어요. 이거 따는 거를 보면 이게 우리가 예, 이거 왜냐하면 이렇게 한번 잘라서 꼭지를 이렇게 바짝 잘라야 돼요.
한 줄기에 여러 가지 나는구나. 그렇죠. 이게 우리가 먹었던 귤이 이거니까.
아.
왜냐면 우리도 택배를 해서 그날 따가지고 보내면 한두 개 썩은 거는 이 꼭지 상처 때문에 서로 다대겨서 찔려서 상처가 났기
아, 그것 때문에 상처가 다
아.
때문에 그래서 이거 썩어요.
꼭지를.
이렇게 써. 그래서 이거 바짝 짜줘야 돼요. 예, 그리고 귤도 지금 시에 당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새들도 엄청 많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예, 새 소리가.
새들이 이렇게 이렇게 다 훑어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훑어먹어요.
아, 여기 있네.
당도 때문에.
단 걸 아는구나.
이거 다 못 붙는 게라.
이렇게 이렇게 다 못 보잖아요. 이렇게 전부 다.
헤헤, 그 빨리 따야 되겠네.
이거 다 먹었잖아요. 이거.
어머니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그죠? 이놈의 새들, 이놈의 새들, 이놈의 새들.
<laughs> 자연에 있는 이놈의 새들.
이놈 새들 우리 아저씨가 군데군데 보면 식초병을 빙초산 식초병을 달아놨어요.
응. 네.
체험하면 체험비가 남겠어요.
헤헤, 속상타, 속상타, 이거.
이거 봐봐. 이게 다 파먹었어요, 새들이.
이거 다른 사람 몰라. 그 속
속마음을 모르고.
큰일 난다, 큰일 나.
사다가 하지만 이게 남겠어요. 이게 안
<laughs>
그러니까 안 남습니다, 어머니.
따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짜.
자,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어머니, 우리가 먹을 거 한번 따볼게, 예?
예, 따있어 이거.
예. 맛 하나 봐도 되지, 어머니?
하나 막 보이소?
<laughs>
보이소? 이라면 어머니 고향이 어디십니까?
우리 밀양입니다.
아,
<laughs>
이야, 밀양하면 단감 아닙니까?
어쩐지.
옷 좀 벗어놓고 본격적으로 한번 따볼까, 나는?
밀양인데, 밀양은 얼음골 사과인데.
예, 밀양인데 시집을 여와갖고.
예.
아, 밀양 얼음골 사과가 그렇게 맛있는데.
그래. 어쨌든 막 경상도 아닙니까, 어머니?
예, 예.
네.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한번 따볼게요, 어머니. 아, 자, 일단 뭐 방금 막 딴 거 한번 보자.
진짜. 예.
대영아, 맛보자. 니는 귤 어떻게 따는데? 형은 각자 귤 따는 방법 다르잖아. 나는 이렇게 딴다.
아, 진짜가. 나는 이,
난 이렇게 따고 위에 거 따고.
맛있어, 형님?
와, 과즙이.
아, 근데 형님 옆으로 따네. 이거 귤 이렇게 까는 게.
니 모르는 거, 난 이 방법으로 딴다. 와, 진짜 진짜하다.
달다.
야, 자, 만원 대영아, 본격적으로 들어가자, 숲속으로.
아, 형님, 근데 진짜 귤이 너무 이쁘게 생기지 않았나, 귤나무가.
그러니까 먹을 때랑 이렇게 따면서 보니까 너무 예쁘네, 야들이. 귤이 영어로 뭔데, 대영아?
네?
귤이 영어로 뭔데?
이거 뭐 시트러스 아이가 뭐고?
이야, 정확한 거 아이가, 그거?
선든가? 델트인가? 귤이 뭐지?
어? 델몬트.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다 또.
델몬트. 그거 맞나? 델몬트가 대영아, 그거 브랜드 아이가?
형님, 뭐 귤이 영어로 <laughs>
나도 몰라서 물어보잖아, 니한테. 오렌지.
뭐지? 아무도 모르나 지금. 아무도 모르나 지금. 아무도 대답 안 해줄 거가 지금. 형님, 이거 small orange. 아, 잠깐만. 우리 이러면 큰일.
잠깐만, 대영아, 니 잠깐만, 여기서 잠깐 스톱.
형님, 자, 큰일 난다.
잠깐 스톱. 니 주황색이 영어로 뭐고?
큰일 난다. 에?
주황색이 영어로 뭐고?
오렌지.
아, 맞네, 오렌지색.
응.
아, 바보네.
와, 근데 형님, 이거 2kg는
귤이 영어로 <laughs> 뭐야? 모르겠다. 아무리 생각해도 귤 영어로는 모르겠다.
2kg는 금방 따겠다.
근데 대영아, 나도 몰랐던 사실인데, 나도 진짜 우리가 아로니아 때도 느꼈지만 우리는 약간 이 농사가 은근히 체질이 맞는 것 같다.
귤들이.
진짜 은근히.
그러니까.
나는 이게 정서적으로 이게 참 좋네.
아니, 우리는 형님, 이렇게 묵묵히 이렇게 좀 일 좀 잘하는 맞지? 그자? 이 새들이 따먹은 거 좀 따줄까?
그러니까네.
밑에.
그거는 안 되지. 그건 가만히 냅둬야 계속 새들이 그것만 물까 아이가, 대영아.
아, 맞네.
그래, 이 사람아.
아, 깊은 뜻이 있었네, 형님.
참내 바보는. 나는 농사꾼이었던 것 같다, 전생에.
아, 이럴 때 보면 진짜 번뜩인다니까.
<laughs> 어머니 좀 당황하실 정도로 더 딴 것 같은데 나는 충분히.
와. 형님, 난 지금 작은 것만 노리고 있거든?
야, 이거 까딱하다가 쓰러지겠는데. 비닐봉다리를 좀 늘릴까? 됐지? 가자, 조심스럽게 가자.
요 정도 만족하.
이제 됐다.
형님, 요 서 있는데 괜찮겠나?
괜찮다, 괜찮다. 가자, 가자, 가자.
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가자. 야, 따. 여물게 채웠다, 대영아, 나는 지금.
저도 한가득입니다.
야, 걸음이 느리다.
지금 딱 좋다.
지금 딱 좋다.
Baby, I like you, baby. 어디가 그렇게 좋냐고 묻네. Baby, wait a sec. 손가락 10개를 다 접어도 이유를 다 세지 못할 만큼 Just like you, baby. 이걸론 부족해.
말해 뭐 이거 아가씨, 넌 조물주의 masterpiece. 어제 잘난 말하기.
야, 자, 제주 감귤 박물관이 진짜 감귤스럽네.
형님, 초입부터 다르다. 맞지?
와, 나 진짜 예쁘게 돼 있다, 박물관이.
감귤. 드디어 우리 감귤이 어떻게 시작됐고, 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자고.
아, 야.
얘는 사과같이 생겼고, 얘가 한라봉이 이렇게 생겼다, 얘가.
아, 이런 귤도 있구나.
사두감이. 약간 요렇게 우리가 흔히 아는 감자귤이 요런 느낌이잖아.
그런 느낌이네. 예. 우리가 많이 먹는 게 요건가 보다.
요거고 밀감 쪼매난 거 요거고.
응.
야, 전 세계 감귤이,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귤이 있는 게 아니야. 전 세계가 다 있네. 이게 다 귤의 그 종류란다, 대영아.
이렇게 많나?
내 말이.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클레오파트라. 이야, 이름 지기네.
와, 형님 국대도 있네요.
구지와.
국가대표네요. 국대도 있네.
기가 막히네.
형님, 요 나가면 전 세계 귤 종자 나무들을 이렇게 심어 놓은 데가 있답니다.
어. 아, 다시 아까 이 보인 그때를 다 볼 수 있다고?
실제로 볼 수 있는 데가 있다.
실제로? 어디? 어디로 나가면 되노?
요걸로 나가면 되는 것 같은데?
어디로 나가면 돼? 워싱턴. 야, 멀리서 왔네. 미국산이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오렌지 아이가 미국산 오렌지. 맞지?
와, 맞네.
이거 보자.
맞네.
워싱턴 navel 오렌지란다.
이건 애기 navel orange다. Navel orange.
Navel 오렌지 어디 하나? 캘리포니아 오렌지 이거구나.
우리가 많이 먹는 그 navel orange.
그래, 이거. 이건 출하는 사고. 와, 이거 이쁘다, 이 색깔. 대영아. 이거 감같이 생겼다, 대영아.
와, 이건 뭐지?
야, 감인데? 로드레드. 돌연변이 품종이란다, 얘는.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야, 돌연변이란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처음 보네.
어. 야, 얘 발견됐단다, 옛날. 1955년도에 지었단다. 대영아, <laughs> 우리가 알고 있는 한라봉이다.
아?
이게 한라봉 아이가. 그래. 한라봉은, 야, 일본에서 만들어졌네. 나 우리나라 건 줄 알았다, 대영아.
아.
아, 교배를 시켰단다.
야, 형님, 역사가 오래되네, 과일이.
1970년도에 만들어졌고, 우리나라에서는 1990년도, 아, 나는 우리나라 한라봉이 우리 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역사가 생각보다 엄청 오래. 그러니까. 형님, 저거 봐.
이거는 잘못됐는데.
저거는 <laughs> 수박이지 않나, 저거는.
조롱박 아이가, 이거.
저 정도면 저거는 수박이라고 봐야지.
박이 아닌데, 저거는. 저 사람 얼굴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영목 레벨. 아, 일본 쪽이 맞네. 와, 이거 끝도 없다, 대영아.
아, 진짜 크다, 형님.
와, 이거 와, 이거.